흐드러지게 핀 마력의 꽃.
아빠, 엄마, 루나를 지켜줘.
아, 졸리네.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나의 다짐 아직도 여기.
귀찮네.
방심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이제 이 세상엔 저뿐이에요. <laughs> 낮잠도 참을 거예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졸리네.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우린 언제나 함께야. 여러분, 안녕. 이리 와, 니.
시작하겠사옵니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모두들 미안해.
니.
이제 이 세상엔 저뿐이에요.
꽁 하고 얼었네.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을
루나랑 놀자.
아, 졸리네.
위해.
방심했다.
아, 졸리네.
여러분, 안녕.
오늘 수업은 미라 선생님인가?
우린 언제나 함께야.
귀찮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이리 와, 니.
용서치 않겠사옵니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어째서 내게 이런 힘이...
나의 다짐은 아직도 여기에. 나의 다짐은 아직도 여기에.
루나가 졌어.
흐드러지게 핀 마력의 꽃.
아빠, 엄마, 루나를 지켜줘.
나의 검은 전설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괴물인 나를 죽여줄래?
너는 전설의 목격자가 될, 너는 전설의 목격자가 될 것이다. 전설이 끝난다.
초련 시간이군. 꽁 하고 얼었네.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시작하겠사옵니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불타라.
먼저 가 있을게. 여기까지인가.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증오와 살육의 희극.
이제 망설이지 않아.
재미있으셨습니까?
절대로.
교무실로 오세요. 용서치 않겠사옵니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당신의 미래와 죽음이 보인다 보여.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안녕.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천지에 기생하는 자들을 떨어뜨려라. 해치워라, 해치워! 가진 게 전부 내놔.
오늘은 여기까지.
먹잇감이다. 가볼까? 오! 아프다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흩날리던 꽃잎처럼 지십시오.
해볼게요.
평범하다고 얕보지 마세요.
어떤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래?
나의 검은 전설이 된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모든 마력을 여기에 담겠어.
누나가 졌지만 즐거웠어.
흐드러지게 핀 마력의 꽃.
나는 전공의 지배자 포르테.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난 강자, 넌 약자.
활용검. 이런 이런.
너도 한번 미쳐봐. 시작하겠사옵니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
그게 너의 마지막이긴.
여러분, 안녕.
용서치 않겠사옵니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여러분, 안녕.
<laughs>
가라, 바다의 파수병.
포세이돈님, 명령을. 포세이돈님, 포세이돈님.
화염에 휩싸여라!
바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세계를 갈갈이 찢어서 먼지와 채로! 벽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
방심했다.
얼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흩날리던 꽃잎처럼 지십시오. 평범하다고 얕보지 마세요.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어리석긴 사라져버려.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진 건가? 이놈의 강함을 인정하마.
흐드러지게 핀 마력의 꽃.
가족을 지키기 위해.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지위, 지혜, 전부 쓸모없다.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시작하겠사옵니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어리석은 자여, 머리를 숙여라.
불타라!
힘 따위 없다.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승부를 냈지.
그게 너의 마지막 입김. 얼어. 꽁 하고 얼었네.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우린 언제나 함께야. 차가워.
이리 와, 니!
니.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안녕.
무력함이야말로.
용서치 않겠사옵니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힘은 무의미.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각오는 되었나?
그게 너의 마지막 입김. 얼어.
오늘은 여기까지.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라, 바다의 파수병.
포세이돈님, 명령을. 차가워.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흩날리던 꽃잎처럼 주십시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불타라.
포세이돈님, 포세이돈님.
용족 공주여, 앤 공주님을 부탁한다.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교무실로 오세요.
좀 더 노력해야 해.
방심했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시작하겠사옵니다.
이제 누구도 상처 입게 두지 않을 거야.
바다
무력함이야말로.
내게 지는 거라면 후회가 없다.
흐드러지게 핀 마력의 꽃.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방심했다.
꽁 하고 얼었네. 꽁 하고 얼었네. 시작하겠사옵니다.
방심했다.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또 도전할게요.
여러분, 안녕!
용서치 않겠어요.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또 도전할게요.
여러분, 안녕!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이럴 수는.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승부를 내주겠어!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불타라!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안 돼! 여러분, 안녕!
각오는 되었으려나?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진실만으로 충분해!
오늘은 여기까지?
흩날리던 꽃잎처럼 주십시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이럴 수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내가 졌어.